화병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스트레스와 다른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스트레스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이렇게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겪고 살아가는데 고통과 증상으로 이어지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그런데 똑같이 살아도 어떤 사람은 잘 지내고 또 어떤 사람은 힘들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마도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화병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스트레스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한의학정신건강센터에서는 사연과 관련된 Q&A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의 사연에 대해 경희대 한방신경정신과 김종우 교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한의학정신건강센터 김종우 교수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매번 스트레스를 겪게 되죠. 스트레스로 인한 인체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도 늘 스트레스에 의한 자신의 몸의 변화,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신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스트레스로부터 질병이 되는 과정을 먼저 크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생을 쭉 살아오다가 어떤 스트레스를 받아서 자기 몸에 어떤 반응이 나타난다 라고 할 때 그 반응은 일반적으로는 정상적 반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극, 그리고 자극에 대한 반응은 질병으로 진단 내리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 정도의 스트레스에는 그만큼의 합당한 반응이 나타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아오다가 집값이 폭락했을 때 자기가 경제적 손해를 입었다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겠죠. 그렇게 나타나는 거는 반응인데 점차 시간이 지나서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똑같은 반응이 나타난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증상 혹은 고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주가가 조금씩 낮아지는, 매번 뉴스를 볼 때마다 계속 자기의 마음이 흔들리고 괴롭다면 그거는 증상과 고통이죠.
그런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이후에 아무런 자극이 없는데도 자기가 똑같은 증상과 고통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장애 혹은 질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응일 때는 사실은 별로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2주, 길어야 한 달이면 다시 완벽하게 원래로 돌아오죠. 하지만 증상과 고통, 특히 장애와 질병으로 갔을 때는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또 가급적이면 증상과 고통일 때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자극에 의한, 사소한 자극이라도 자극에 의한 반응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자극과 어떤 좋아지는 효과를 줄 수 있는 처방에 대해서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도 똑같은 증상과 고통이 있다 라고 하면 그때는 치료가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죠. 자, 이런 스트레스에 대해서 몇 가지의 중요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훑어보면 지금 내가 스트레스에 따라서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캐논이라는 학자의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인체가 자기 몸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항상성이라는 것이 깨져서 나타나는 반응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거를 흔히 투쟁과 도피 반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내가 그 스트레스에 대해서 싸우거나 아니면 그 스트레스를 싸울 자신이 없거나 패할 것 같으면 도망을 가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스트레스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투쟁과 도피 반응이죠. 셀리에란 학자는 이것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거의 모든, 그러니까 각각 다른 스트레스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유사한 증상들을 갖게 되는 일반 적응 증후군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일반 적응증후군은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경고 반응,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반응, 그리고 마지막 가서는 탈진되는 반응, 이렇게 세 패턴으로 나눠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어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깜짝 놀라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기려고 싸우고, 하지만 결국은 만약 그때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마지막에는 탈진에 이뤄버리는 그런 순차적 반응에 따른 결과인 일반 적응 증후군을 갖게 된다는 거죠. 라자루스라는 심리학자는 여기에다가 개인이 갖고 있는, 즉 인간이 갖고 있는 특성을 주목했습니다. 즉 스트레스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인체의 반응이 각각 달라진다는 얘기죠. 거기에는 개인이 갖고 있는 특성, 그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개인의 취약성 같은 것들이 고려가 됩니다. 이런 캐논과 셀리에와 라자루스의 전통적 스트레스 이론이 꽤 오랜 시간 동안 스트레스를 설명하는 이론으로 자리 잡고 있게 됐죠. 최근에 조금 다른 견해를 하나를 갖는 견해가 나왔습니다. 스티븐 포지스라는 박사의 다미주 신경 이론이죠. 지금까지는 주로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런 어떤 자율신경계를 그렇게 두 개로 대별해가지고 설명했던 이론들로 스트레스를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미주 신경에서는 교감신경 말고 부교감신경을 두 개의 신경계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등 쪽 부교감신경계, 하나가 배 쪽 부교감신경계입니다. 등 쪽 부교감신경계는 이름하여 얼어붙기 반응을 말합니다. 즉, 앞서 말한 대로 싸울 거냐, 도망갈 거냐가 아니라 얼어붙어 버리는 반응 역시 존재한다는 거죠. 즉, 우리가 만약 쭉 지내고 있다가 위협적인 상황이 딱 처했을 때 그냥 꼼짝달싹 않고 가만히 있는 반응을 하는 거를 말합니다.
마치 죽은 듯이 조용한 반응을 하는 거죠. 숨도 안 쉬고 맥박도 느리게 하면서 심지어는 거의 무의식적으로는 죽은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생존을 위한 등쪽 부교감신경의 얼어붙기 반응인 거죠. 반대로 인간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배쪽 부교감신경을 활용하는 문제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한 말로 따뜻하게 감싸 안는 허깅과 같은 것으로서 주로 이완과 안정을 위한 개인의 의도적 행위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배쪽 부교감신경을 스스로 더욱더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서의 반응을 또 하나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자율신경계는 외부 자극에 대해서 인간이 생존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뿐만 아니라 인간이 의도적으로 자신의 부교감신경을 활용해서 스트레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도적 역할을 스스로가 할 수 있음을 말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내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변화하는 자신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다면 스트레스를 다스릴 수도 있게 됩니다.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를 알고 그 상황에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스트레스 이론을 잘 공부를 하면서 내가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 능력을 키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환자분들한테 제가 가끔씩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혹시 바닷가에서 서핑을 타볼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초보자가 바닷가에 가서 물 위에서 서 있을 때 저쪽에서 찰랑찰랑 파도가 밀려옵니다. 아주 아주 작은 스트레스에도 깜짝깜짝 놀라죠. 근데 큰 파도가 밀려오면 어떻습니까?
무섭죠. 두렵죠. 도망가고 싶죠. 하지만 저 스트레스를 내가 이길 수 있는 역량을 강화시키면, 거꾸로 얘기하면 스트레스가 찰랑찰랑한 사소한 스트레스는 인간이 재미없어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큰 스트레스, 강한 스트레스를 내가 대처할 수 있고 그 스트레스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활용하고 느끼고 극복할 수 있다면 마치 큰 파도의 서핑을 타면서 더욱더 큰 만족감을 얻듯이 스트레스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